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고슴도치는 태어났을 때 가시가 막으로 덮여 있다고 합니다. 고슴도치는 태어났을 때부터 가시가 있는데요. 이때는 가시가 부드럽고 얇으며 피부막에 덮여 있기 때문에 날카롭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태어난 후 몇 시간이 지나면 피부막이 벗겨지면서 가시는 점차 뾰족해진다고 합니다. 고슴도치의 가시는 한번 자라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동물들이 털갈이를 하듯 지속적으로 새 가시로 교체가 된다고 합니다. 고슴도치는 포유류 중 유일하게 가시가 있으며 이 가시로 자신의 몸을 보호한답니다. 그리고 고슴도치의 똥냄새는 엄청 지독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아이가 울 때 귓속을 만져주면 뚝 그친다고 합니다. 말을 못하는 아이들의 경우 자신의 감정 표현을 울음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부분 좋은 감정보다는 어딘가 불편하거나 안 좋을 경우에 울음을 통해 나 어디 불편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만약 집이나 편한 장소라면 아이가 우는 원인을 빠르게 파악하여 대처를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공공장소라던가 할 경우는 상당히 난처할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 잠시 임시방편으로 사용하시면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임시방편일 뿐 지속적으로 아이의 귓속을 만질 경우 연약한 아이의 피부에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반복적인 행동은 오히려 불상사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외이도염 및 중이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아이의 피부를 자극하는 행동은 삼가하셔야 합니다. 이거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혼동이 오실 수도 있는데요. 조심히 만져서 상처가 나지 않는다고 할 경우에도 아이들은 여러 가지 환경에 익숙한 행동이 반복될 경우 나중에 따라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신의 손가락을 귀 속에 자꾸 넣는다던가 젓가락이나 연필 등을 넣는 행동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 임시방편으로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집이 아닌 외부 공공장소에서 아이의 울음이 타인에게 피해가 된다고 생각될 경우, 너무 울어서 곤란할 상황인 경우에 임시방편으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만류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도 주식 투자로 망했었다고 합니다. 만류인력의 법칙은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는 중력을 설명한 뉴턴의 물리학 법칙인데요. 이 법칙은 두 질량 사이의 중력이 질량 곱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내용입니다. 아이작 뉴턴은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교 트리니티 칼리지에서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이후 뉴턴은 반사망원경을 만들었으며 1672년에는 이를 공로로 왕립학회 회원으로도 뽑혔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과 왕립조폐국 국장도 역임했고 런던 왕립학회의 의장까지 역임했답니다. 이처럼 똑똑하고 훌륭했던 뉴턴도 주식 투자만큼은 생각대로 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뉴턴은 영국 정부로부터 서인도 제도와 남미 지역의 무역 독점권을 받았던 회사인 남해 회사의 주식에 투자에 막대한 손실을 입었는데요. 그 당시 신대륙에서 막대한 금은보화를 발견하게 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허영심과 기대심리가 주식 투기 바람을 일으켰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뉴턴은 나는 천체의 움직임은 계산했지만 광기는 계산하지 못했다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알칼리성 이온 음료는 산성이라고 합니다. 알칼리 이온 음료가 산성인 이유는 제품 내에 들어있는 구연산과 음료 내에 산이 녹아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산성 음료라고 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산성이냐 알칼리성이냐의 구별은 그 식품 자체가 산성인지 알칼리성인지 하는 것과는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산성과 알칼리성을 나누는 기준은 체내에 소화 및 흡수가 되고 나서 결정된다고 합니다. 이온 음료에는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등 체내에 흡수되어 연소되면 알칼리성을 나타내는 알칼리성 원소가 산성을 나타내는 원소보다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체내에 들어가서는 알칼리성을 나타내므로 알칼리성 음료라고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고양이 머리에 봉지를 씌우면 고양이는 앞이 아닌 뒤로 간다고 합니다. 어라? 이거 무슨 황당한 시츄에이션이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진짜 앞이 아닌 뒤로 간다고 합니다. 고양이 머리에 봉지를 씌우게 되면 가장 우선적으로 고양이는 뒷걸음질을 치는데요. 이유는 뒷걸음질을 치게 되면 머리에 씌워진 봉지가 벗겨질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이후 벗겨지지 않으면 고양이는 당황을 한다고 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정보를 인식할 수 있는 기관인 눈과 수염, 털 등 외부 정보를 받아들이는 기관들의 오류가 나기 때문에 누가 벗겨주지 않는 이상 계속 뒤로 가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고양이가 뒤로 가는 것은 아니고 고양이의 성격과 나이, 학습 능력 및 지능에 따라 앞으로 가는 고양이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양이 머리에 봉지를 씌우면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또 주변에서 학대로 신고를 당할 수 있으니 실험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개구리는 배를 문지르면 잠을 잔다고 합니다.
이는 개구리의 근육을 이완하는 신경이 배에 있기 때문에 개구리의 배를 문지르게 되면 무언가 나른한 기분이 들기 때문에 잠이 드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잠이 든 개구리는 살짝 자극을 주게 되면 다시 깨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이 든 개구리는 짧게는 5분에서 길게는 40분 정도 잠을 자고 깨어난다고 하는데요. 실험을 해보실 분들은 양서류의 특성상 피부가 마르게 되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원활한 수분을 유지시켜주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다른 동물들도 특정 부위를 문지르면 잠을 잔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구아나의 경우 이마와 눈 사이에 있는 송과선이라는 부위를 문지르면 잠이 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흰 염소 자넨은 남이 먹던 것은 절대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람들도 보면 아무 꺼리낌 없이 남이 먹던 음식이나 음료를 먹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 절대로 남이 먹던 것을 먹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동물들 역시 남이 먹던 것을 먹지 않는 동물이 있었다니 살짝 신기하고 황당하긴 합니다. 다른 동물들은 바닥에 떨어진 것도 잘 먹는 동물들도 많은데요. 유독 흰 염소 자넨은 남들이 먹던 것은 절대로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흰 염소 자넨이 남이 먹던 것을 먹지 않는 이유는 의외로 단순한데요. 다른 염소들에 비해 자넨은 후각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자넨에게 먹이를 주면 우선 냄새부터 맡아보고 이물질이 묻어있거나 음식물이 상하거나 썩은 것 또는 습윤 즉 습기가 많은 풀인지를 냄새로 확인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남이 먹던 것인지 깨끗한 것인지를 우선 판단하고 먹이를 먹는 것이죠. 그리고 잘 먹던 먹이도 바닥에 떨어지면 더 이상 먹지 않는답니다. 진짜 신기하긴 합니다. 하지만 같은 염소인 흑염소는 자넨과 반대로 먹이를 주면 아무거나 잘 먹는답니다. 없어서 못 먹는 듯 허겁지겁 잘 먹는다고 하네요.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119는 문자 메시지도 받는다고 합니다. 위급한 상황이 발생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119인데요. 119가 전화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도 받는다고 합니다. 전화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문자 메시지로 자신 또는 타인의 위급함을 119에 알릴 수 있는 것인데요. 최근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되어 문자뿐만 아니라 사진 및 동영상 첨부까지 가능해졌기 때문에 글로 표현할 수 없는 상황을 사진과 영상을 더해 119의 상황 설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신고가 더욱 편리해진 만큼 소방관들은 그만큼 업무가 더 늘어난 것인데요. 24시간 365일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노력 중인 소방관들을 위해, 그리고 진짜 사고로 인해 신속한 조치를 받아야 하는 사람들을 위해 장난 전화 및 문자는 더 이상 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아세톤을 만들어서 대통령이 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여성들의 전유물이라고 할 수 있는 매니큐어 및 네일아트, 그리고 벽지나 가구 등 지저분하게 붙어있는 스티커 자국, 이 모든 것을 깨끗하게 지울 수 있는 아세톤. 다들 아세톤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아세톤을 만들어서 대통령이 된 사람이 있다고 조금 황당하셨을 텐데요. 이 이야기는 사실이랍니다. 영국의 과학자인 하임 바이츠만이 아세톤의 대량 제조 비법을 알아내면서 제1차 세계대전의 승리에 기여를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그 전까지는 아세톤 수요가 많지 않아 크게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터지고 아세톤의 수요가 증가하자 그 공을 인정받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은 어디 대통령일까 하는 것인데요. 바로 이스라엘 초대 대통령이라는 점입니다. 영국인인데 왜 이스라엘 대통령일까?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로 하임 바이츠만은 유태인으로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돌아가 자신들만의 나라를 새롭게 일으켜야 한다는 신념을 굳게 가지고 있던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세톤의 대량 생산으로 인한 전쟁의 승리에 보상으로 팔레스타인 지역의 유태인들의 독립국가를 건설하는 데 지원해 줄 것을 요청한 것이었죠. 그리고 결국 1917년 발포의 선언을 이끌어내었고 1948년 이스라엘이 건설되어 임시 대통령직을 맡다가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되어 나라를 잘 다스렸던 것이죠. 훌륭한 과학자이자 정치가였던 하임 바이츠만, 아세톤 대량 생산으로 인해 이스라엘이 건국될 수 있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새끼양의 눈 주변을 칠하면 어미양이 새끼를 못 알아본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람과 달리 동물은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육안으로는 구분하기 쉽지 않습니다. 특히나 무리를 지어서 살고 있는 동물들의 경우는 더욱 구분을 하기 어려울 텐데요. 동물들은 자기 새끼의 특징을 기억해 두었다가 구분을 하는데요. 양의 경우 눈을 보고 새끼를 구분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눈을 칠하면 당연히 구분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물론 냄새와 소리를 통해서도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5, 6시간 정도 어미와 떨어져 있으면 새끼의 냄새와 소리에 대한 기억이 희미해지기 때문에 더욱 구분할 수 없다고 하네요. 하지만 새끼는 자기 어미를 구분하기 때문에 젖을 먹기 위해 달려들지만 어미는 새끼라고 확신이 들지 않으면 거칠게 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새끼가 주변을 맴돌면 그제서야 자기 새끼임을 알고 젖을 물려준다고 하네요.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타조의 귀는 머리 뒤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귀가 왜 머리 뒤에 숨어 있어? 황당하셨을 텐데요. 진짜 타조는 귀가 머리 뒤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타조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조류인데요. 놀랍게도 타조의 귀는 사람처럼 옆에 있는 게 아니라 뒤통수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걸 열고 닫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귀가 뒤통수에 있는 이유는 이러합니다. 타조는 시력이 아주 발달해서 앞은 굉장히 잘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대신 등 뒤쪽이 맹수들의 공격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몸 뒷부분에서 나는 소리를 잘 듣기 위해서 귀가 뒤에 달려 있다고 해요. 뒤에서 오는 위협으로부터 몸을 지키기 위한 아주 똑똑한 진화라고 할 수 있죠. 어때요? 정말 신기하고 똑똑한 동물이죠? 사람이나 동물이나 자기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진화가 된다는 게 참으로 놀랍고 신기하기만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방독면은 방귀 냄새는 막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방귀 냄새는 못 막는다고? 조금 황당하셨을 텐데요. 진짜 방귀 냄새는 막지 못한다고 합니다. 방귀는 스카톨과 인돌, 암모니아 등 약 400여 개가 넘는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냄새를 일으키는 성분이 바로 스카톨인데요. 스카톨은 소량만으로도 냄새를 느낄 수 있는 성분입니다. 냄새는 나지만 스카톨은 생명을 위협하는 화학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방독면의 정화통에는 이것을 걸러주는 기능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방독면은 오염된 공기 및 병원균, 유독가스를 막아주는 기능이 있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금속 촉매 필터 및 활성탄소 등이 외부의 공기를 필터링해서 깨끗한 공기로 변환되는 방식의 기능을 합니다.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화생방 훈련 진짜 생각만 해도 눈물 콧물이 줄줄 흐르는 것 같은데요. 그 지독한 가스와 연기를 막아주던 방독면. 방귀 냄새는 못 막는다니 신기하긴 합니다. 그런데 더욱 신기한 것은 김치와 청국장 냄새는 방독면이 잡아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숫소에게 암소 대변을 주면 활짝 웃는다고 합니다. 이거 갑자기 똥 이야기가 나와서 당황하셨을 텐데요. 아시겠지만 동물에게 있어서 냄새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숫소가 웃는 이유는 암소의 대변에는 숫소의 이성을 자극하는 페로몬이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조금 황당한 내용이긴 하지만 야생에서 동물들은 자신의 소변 및 대변으로 영역 표시를 하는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소 역시 그런 일련의 행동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야생에 있는 동물만큼 다양한 목적을 두고 있지는 않지만 암소의 대변에는 숫소를 자극하면 페로몬이 있기 때문에 발정기에 있는 숫소를 엄청 자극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수소의 대변을 암소에게 주변 숫소와는 다르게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무당벌레는 꼭대기에서만 날아간다고 합니다. 이는 무당벌레의 습성 때문인데요. 무당벌레의 경우 풀잎이나 나뭇가지, 줄기 등 다양한 곳에서 먹이를 찾는데요. 무당벌레는 꼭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먹이를 찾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다가 꼭대기가 나오면 먹이가 없음을 확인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100% 무조건 꼭대기에서만 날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천적이 나타났거나 기타 위급할 때에는 꼭대기가 아닌 상황에서도 종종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사실 흔치는 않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아래에서 위로 먹이를 찾고 꼭대기에 이르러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상에서 관찰을 하다 보면 이렇게 꼭대기에서 날아가는 모습만 확인이 대부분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어금니를 문지르면 허리가 유연해진다고 합니다. 이유는 턱관절과 주변 근육이 목과 어깨를 거쳐 척추 전체의 근육과 근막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직접적인 원인이라기보다는 턱의 긴장 완화가 신경 및 근막을 통해 허리를 포함한 전신에 이완을 유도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의 근육들은 근막이라는 얇은 막으로 전신에 걸쳐 촘촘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연결망을 근막경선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턱과 머리 측면에서 시작된 근막경선은 목과 등을 거쳐 다리와 발끝까지 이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어금니를 가볍게 문지르거나 턱의 긴장을 푸는 동작을 하게 되면 이 근막 라인을 이완시키는 신호가 되어 연결된 목과 등, 허리의 긴장을 풀어 유연성이 일시적으로 향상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허리가 뻣뻣할 때 의식적으로 턱에 힘을 빼시고 입술은 다물고 치아는 살짝 뗀 상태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허리 통증이나 뻣뻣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짖는 개들은 레몬 하나면 조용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이웃집 강아지나 집에서 키우는 반려견이 이유 없이 계속 짖어서 고민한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 고민 끝. 레몬 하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개들은 사람보다 후각과 미각이 훨씬 예민합니다. 특히 신맛, 그 중에서도 레몬이나 식초 같은 강한 산성의 향은 개들이 매우 싫어하는 냄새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짖을 때 레몬즙을 살짝 희석한 스프레이를 공중에 뿌리거나 손가락에 살짝 묻혀 코 근처에서 냄새만 맡게 하면 이 상황은 불쾌하다는 인식이 생기면서 짖음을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직접 개의 얼굴에 뿌리면 절대 안 됩니다. 눈이나 코에 닿으면 자극이 심하니까 훈육용으로는 레몬향 스프레이나 시트러스 향, 훈련 보조제를 이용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핵심은 레몬이 아니라 불쾌한 경험을 통해 짖음이 불필요하다는 학습이 아닐까 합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개는 짖으면 불쾌한 냄새가 따라온다는 걸 기억하고 자연스럽게 조용해진다고 합니다. 일종의 파블로프의 개 실험인 셈이죠. 하지만 너무 자주 뿌리거나 코에 냄새를 나게 하면 정말 짖어야 하는 상황에서 조용할 수 있으니 남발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어른들의 발바닥을 간지럽히면 발가락을 오므리고 아이들은 발가락을 쭉 편다고 합니다. 어라? 진짜? 의심과 거짓의 눈초리로 지금 바라보고 계시죠? 하지만 이는 사실입니다. 이유는 신경 반응의 차이 때문인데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반사 중 하나가 바로 바빈스키 반사랍니다. 이는 갓난아기 발바닥을 간지럽히면 발가락이 활짝 펴지게 됩니다. 이것은 아직 신경계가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다는 신호랍니다. 그런데 성장하면서 뇌와 척수가 더 정교하게 연결되면 그 반응이 점점 사라지고 대신 정반대 반응이 나타나게 된답니다. 그래서 어른의 발바닥을 간지럽히면 자극을 피하려는 보호반사로 발가락을 오므리게 되는 거죠. 즉, 아이들의 펴짐 반응은 미숙한 신경의 자연스러운 특징이고 어른들의 오므림 반응은 신경계가 완전히 성숙했다는 증거랍니다. 이렇게 발바닥 하나만 봐도 우리의 성장 과정이 신경 속에 기록되어 있는 셈이죠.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비눗방울은 드라이아이스 위에서 터지지 않고 떠 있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바닥에 닿자마자 터질 것 같은 비눗방울이 오히려 둥둥 떠있듯이 멈춰 서 있는다고 하는데요. 마치 마법 같지만 사실은 과학이랍니다. 드라이아이스는 영하 78도의 고체 이산화탄소인데요. 이게 공기 중에서 녹는 대신 승화하면서 차가운 이산화탄소 기체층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드라이아이스 표면 바로 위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산화탄소 구름이 깔려있는 것이죠. 비눗방울은 사실 매우 얇은 액체막으로 된 공기 풍선인데요. 이 이산화탄소 기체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방울이 아래로 내려오다 이 층을 만나게 되면 살짝 밀려 올라가듯 멈춰 서게 됩니다. 결국 비눗방울은 드라이아이스 위에 보이지 않는 공기방석 위에 떠 있는 셈이죠. 게다가 그 차가운 기체 덕분에 비눗방울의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지 않아 터지지 않고 더 오래 유지되는 것이고요. 즉, 드라이아이스 위에 비눗방울은 뜨거운 공기 위의 풍선이 아니라 차가운 가스 위의 공기방울인 거랍니다. 조금만 과학을 알면 마법 같은 현상도 다 이유가 있다는 걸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어때요? 재미있죠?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식을 전달해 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딸꾹질을 할 때 혀를 잡아당기면 멈춘다고 합니다. 딸꾹질, 누구나 한 번쯤은 갑자기 찾아와서 당황스럽고 불편하고 또 잘 멈추지도 않죠. 그럴 때 혀를 잡아당기면 멈춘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진짜 효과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며 그냥 넘기셨을 텐데요. 이게 의외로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실제로 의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한 방법이에요. 딸꾹질은 횡격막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생기는 반사현상이랍니다. 즉, 호흡을 조절하는 신경이 과도하게 자극받은 상태죠. 그런데 혀를 잡아당기면 입 안쪽과 인두 쪽의 미주신경이 자극됩니다. 이 미주신경은 바로 그 횡격막 반사를 제어하는 신경 중 하나예요. 그래서 혀를 천천히 잡아당기면 이 신경이 새로운 자극을 받아 반사작용을 리셋시켜준답니다. 결국 딸꾹질을 멈추게 하는 원리는 혀를 잡아당겨 신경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이에요. 다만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혀가 아프거나 상처가 날 수 있으니 거울 앞에서 천천히 부드럽게 잡아당기는 게 포인트랍니다. 다음에 딸꾹질이 멈추지 않는다면 물 마시기 전에 살짝 혀를 잡아당겨 보세요. 의외로 금방 멈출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새는 밤이 되거나 주변이 깜깜해지면 먹이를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낮에는 참 부지런한 새들. 나무 사이를 날아다니며 지저귀고 벌레도 쪼아 먹고 씨앗도 주워 먹죠. 그런데 해가 지고 밤이 되면 갑자기 조용해집니다. 마치 세상이 멈춘 것처럼요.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새들은 밤에 먹이를 먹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눈 때문이라고 합니다. 새들의 눈은 낮에 밝은 햇빛 속에서 사물을 또렷하게 보도록 진화했습니다. 그래서 시력이 정말 뛰어나죠. 멀리서도 먹이를 정확히 찾아낼 수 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반대로 어둠이 내리면 새들의 시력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빛이 거의 없는 밤에는 먹이를 찾아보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요. 사람으로 치면 깜깜한 방 안에서 떨어진 동전 찾는 것과 비슷하죠. 게다가 밤에는 천적이 많아요. 올빼미나 고양이처럼 어둠에 익숙한 동물들이 조용히 사냥을 시작하죠. 그래서 새들은 먹이를 찾으러 다니는 대신 안전한 나뭇가지 위에서 잠을 청하며 에너지를 아낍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자연이 만들어낸 생존 전략이에요. 결국 새들에게 밤은 휴식의 시간이자 생존의 시간인 셈이죠. 낮 동안 열심히 활동하고 밤에는 조용히 숨을 고르며 내일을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도 새들처럼 가끔은 잠시 멈춰서 쉼을 택하는 게 더 현명할지도 모르겠네요.